로봇의 인지기술. 어떻게 환경을 이해하는가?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봇이 인지기술을 통해 어떻게 환경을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봇은 단순히 프로그램된 동작을 반복하는 기계에서 벗어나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그에 맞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센서 기술, 머신러닝과 같은 첨단 기술 덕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이 환경을 이해하는데 사용되는 주요 인지 기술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로봇의 시각 인지 기술. 컴퓨터 비전. 첫 번째로 살펴볼 기술은 컴퓨터 비전입니다. 로봇이 환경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식 중 하나는 시각 정보를 통해 주위 사물을 인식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컴퓨터 비전은 카메라와 같은 시각 센서를 통해 얻은 이미지를 분석하여 로봇이 주위 환경을 이해하고 필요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핵심 기술입니다. 컴퓨터 비전은 단순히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에서 유의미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물건을 집어들기 위해서는 해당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 어떤 크기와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컴퓨터 비전은 이미지를 픽셀 단위로 분석하고 그 안에서 모양, 색상, 경계선 등을 식별합니다. 이렇게 식별된 정보는 로봇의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전달되어 물체의 위치나 이동 경로 등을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컴퓨터 비전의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은 객체 인식입니다. 머신러닝과 딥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로봇은 특정한 물체나 패턴을 학습하고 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는 카메라와 컴퓨터 비전 기술을 사용해 도로 위의 보행자, 차량, 신호등 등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안전한 경로를 설정합니다. 이러한 객체 인식 기술은 로봇이 복잡한 환경에서 다양한 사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최근에는 3D 컴퓨터 비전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3D 컴퓨터 비전은 기존의 2D 이미지를 넘어서 물체의 깊이 정보를 포함한 3차원 이미지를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로봇은 물체의 입체적인 모양과 위치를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물체를 더욱 정밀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컴퓨터 비전은 로봇이 시각적 정보를 통해 환경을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로봇의 인지 능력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파트 2. 로봇의 공간인지 SLAM 기술. 두 번째로 살펴볼 기술은 SLAM입니다. SLAM은 로봇이 자신이 위치한 공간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그 환경에서 스스로 위치를 파악하는 기술입니다. 로봇이 자율적으로 이동하거나 복잡한 환경에서 작업을 수행하려면 정확한 지도를 만들고 자신의 위치를 끊임없이 추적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SLAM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기술로 자율주행 로봇, 드론, 자율주행차 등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SLAM의 작동 방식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로봇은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와 같은 다양한 센서를 통해 주변 환경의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로봇은 주변 환경의 지도를 실시간으로 생성하고 동시에 그 지도에서 자신의 위치를 추적합니다. 이는 로봇이 처음 들어간 공간에서도 장애물을 피해 가거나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SLAM 기술은 특히 동적 환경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물류 창고에서 자율주행 로봇이 물건을 배달할 때 창고 내 물체 배치가 자주 바뀌거나 사람이 로봇의 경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SLAM 기술은 실시간으로 변하는 환경을 반영하여 새로운 경로를 설정하고 장애물을 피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최근에는 visual SLAM이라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SLAM 기술은 라이다와 같은 센서에 의존했지만 visual SLAM은 주로 카메라를 사용해 더 세밀한 공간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로봇은 더욱 정교하게 환경을 인식하고 복잡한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LAM 기술은 로봇이 이동하는 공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스스로 위치를 추적하는 능력을 제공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로봇은 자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파트 3. 로봇의 감각인지 촉각 및 기타 감각 기술. 마지막으로 살펴볼 기술은 촉각 및 기타 감각 기술입니다. 로봇이 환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시각이나 공간 인지뿐만 아니라 촉각과 같은 감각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로봇이 정밀하게 물체를 다루거나 인간과 협력하는 상황에서는 촉각 인지가 필수적입니다. 촉각 인지 기술은 로봇이 물체와 접촉했을 때 물체의 질감, 압력, 온도와 같은 정보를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이 기술은 로봇팔이나 그리퍼에 촉각 센서를 부착하여 로봇이 물체를 다룰 때 적절한 힘을 조절하고 물체가 미끄러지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물체의 크기나 무게에 따라 로봇이 적절한 압력으로 물체를 잡거나 민감한 부품을 다룰 때 지나치게 강한 힘을 가하지 않도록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도 감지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산업용 로봇이 고온에서 작업하거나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로봇이 온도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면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과열된 기계를 다룰 때는 온도 센서를 통해 위험을 감지하고 필요시 작업을 중단하거나 안전 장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촉각 외에도 로봇은 청각, 후각 등 다양한 감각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소리를 통해 주변의 상황을 파악하거나 공기 중의 화학 물질을 감지해 유해 환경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능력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로봇이 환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결론적으로 촉각과 다양한 감각 기술은 로봇이 물체를 정밀하게 다루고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며 로봇의 인지 능력을 한층 더 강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우리는 로봇의 인지 기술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로봇이 환경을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컴퓨터 비전, SLAM, 촉각, 인지와 같은 기술들은 로봇이 단순한 기계를 넘어 복잡한 환경에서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앞으로 로봇이 더 많은 산업에서 활용되고 우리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